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믿음의 향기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무엇을 믿는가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 얘기에 앞서서 조금 더 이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일까 하는 부분에 대한 얘기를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믿음에 대한 얘기를 우리는 많이 합니다. 그러나 이제 여러분과 제가 나누는 믿음의 이야기는 그냥 일반 사람들이 나누는 믿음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다, 혹은 예수를 믿는다, 이런 입장에서 믿음을 이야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쨌든 믿음은 그 믿음이 가지고 있는 모양이 있습니다. 믿음의 모양은 어떤 모양일까? 과연 이 믿음의 모양을 모양으로 이야기할 수 있을까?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도형을 얘기할 때 도형의 기본은 원입니다. 그리고 삼각형입니다. 또 하나는 네모, 사각형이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믿음을 이야기할 때도 믿음은 이런 모습으로 이해할 수 있다라고 믿음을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기에 앞서 우리가 믿음을 얘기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생각해야 될 것은 믿음은 거의가 다 종교적인 것과 관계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저는 보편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제가 하나님을 믿는다, 예수를 믿는다, 혹은 교회에 다닌다와 관계해서 말씀드린다고 했지만은 믿음을 이야기할 때는 그 모든 것들은 거의가 예외 없이 종교적인 것과 관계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종교를 가진 사람만 믿음이 있는가? 종교를 가진 사람만 믿음을 이야기할 수 있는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그런 의문을 제기할 수도 있겠죠. 그렇긴 합니다만은 그러나 믿음을 얘기할 때 종교적이 아니더라도 모든 인간과 관계된다. 무신론자라도 믿음이 있다. 무신론자라도 그가 믿는 믿음이 있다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 세상의 무신론의 이데올로기의 대표적인 것을 공산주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공산주의자들도 뭘 믿습니까? 자기들의 이데올로기를 믿습니다. 그 이데올로기를 우리는 그들이 믿는 뭐라고 말할까요? 신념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믿음, 신앙. 그리고 이거를 신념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면은 이 신앙과 신념이 뭐가 다를까요? 신앙, 믿음은 보편적 입장에서 우리 모든 사람들이 다 믿음이 있다, 신앙이 있다, 신앙이 있어야만 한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일반적인 입장에서 나는 이런 걸 믿는다, 이렇기 때문에 믿는다, 나는 이런 것을 믿을 수밖에 없다 라고 하는 자기 믿음의 확신을 갖게 됩니다. 그것을 우리는 신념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체계화시키는 것이죠. 신앙을 체계화시키는 것이죠. 신앙을 체계화시킨 것에 대해서 우리는 뭐라고 말하냐면 교리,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모든 종교는 그 종교 나름대로의 자기들의 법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을 교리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또 그것을 우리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신념 체계 또는 믿음의 모습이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은 이렇게 보편적이기도 하지만은 그러나 이 믿음은 또 어떤 모습일까요? 관계적입니다. 주체와 객체가 있습니다. 믿음은 홀로 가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떤 것과 관계되었든지 반드시 관계가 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은 그냥 믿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반드시 그 신앙 속에서 무엇인가를 찾아야 되는데 그 찾는 것을 우리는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의미를 찾는다. 그리고 그 의미를 다른 말로 얘기하면 가치를 추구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가치의 일반적인 입장이 소위 도덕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은 조금 복잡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믿음을 찾습니다. 믿음을 찾다 보니까 그 믿음을 찾는 과정 속에서 자기가 믿는 믿음에 대해서, 믿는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믿음은 앎의 과정을 갖는다. 알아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안 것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행동하는 것이죠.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참여한 다음에, 행동한 다음에 그 행동에 대해서 무엇을 가져야 됩니까? 내가 반성을 가져야 됩니다. 이 말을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Action, reflection. 행동하고 반성하고, 행동하고 반성하고, action, reflection. 이것을 되풀이해 가는 것입니다. 종교만이 아닙니다. 일반적으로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 행동과 반성을 되풀이하면서 내가 어떤 신념을 갖게 되었다라고 해서 그것을 이렇게 말합니다. 의식화, 의식화 교육. 한때 우리는 이 의식화라고 하는 것이 상당히 잘못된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의식화가 믿음의 과정 속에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에 대해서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의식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일 교회 가야 됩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주일에 교회 가지 못하는 분들이 많이 있죠. 교회를 안 가니까는 무언가 허전하고 무언가 잘못하는 것 같고 무언가 예배를 못 드린 것 같은 그런 생각을 갖지 않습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우리는 예배라고 하는 기독교 의식에 의식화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과연 종교적으로 이야기하든지 일반적으로 얘기하든지 우리가 신앙을 말할 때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 속에 이러한 모습들이 있는가? 이러한 모습들이 갖추어져 있지 않으면은 그것은 신앙으로서 결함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더욱이 종교적으로 만일 그렇다면 더 큰 결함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기독교인으로서 가끔 세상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받습니다. 그런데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잘못 믿기 때문에 비난을 받는 것일까요? 그런 부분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보다는 세상에서 도덕적으로 잘못되었을 때, 요즘 세상에서 한참 유행하고 있는 소위 미투 같은 것이 교회에서 일어났다고 가정합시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비난을 받죠. 그러면 우리가 믿는 믿음의 모습에서 우리는 결함을 갖는 것입니다. 단점을 갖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들의 믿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어떤 모습으로 설명될 수 있을까 하는 것을 우리는 늘 고민하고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조금 복잡하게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것을 조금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린다면 우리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칼 바르트를 비롯한 많은 분들이 우리 기독교의 신학자들이 여러 가지로 주장하는 것에 대한 내용을 아주 간단하게 요약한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이 말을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믿음의 체계 또는 믿음의 구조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보여지게 설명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기본적으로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하나는 무엇이냐면은 믿음은 아는 것이다. 즉 지식으로서의 믿음이다. Faith as knowledge. 믿음 속에는 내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무조건 믿으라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무조건 믿는다. 믿으면 돼. 믿으면 손해가 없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다 보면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모습을 얘기할 때 그 믿음은 반드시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믿음에 대해서 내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완전하게 알든 불완전하게 알든 알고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알았습니다. 그 안 것에 대해서 내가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Faith as trust. 신뢰로서의 믿음. 신뢰라는 것이 바로 뭐겠습니까? 내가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알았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합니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말하면 동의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지식으로서의 믿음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지식 이렇게 얘기한다면 그 지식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동의해야 됩니다. Agreement, 동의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confession, 고백. Faith as confession, 고백으로서의 믿음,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 고백을 할 때 우리는 보통 말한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고백해. 사랑의 고백을 합니다. 죄의 고백을 합니다. 사과의 고백을 합니다. 고백을 합니다. 그 고백은 그냥 고백이 아닙니다. 그 고백 속에 뭐가 있을까요? 분명한 사실이 있죠. 그 사실에 대한 인정이 있죠. 트러스트가 있죠. 그리고 아, 이렇게 합니다 라고 하는 뭐가 있을까요? 자기 결단, 의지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confession이라고 얘기할 때 그 fession 하는 말은 confess 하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fess라고 하는 말은 말하다는 뜻입니다. con은 모든 것, 함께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고백한다고 그랬을 때 그것은 그냥 단순히 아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안 것에 대해서 내가 동의하고 그 다음에 그 동의한 것에 대해서 내가 온 마음과 정성, 전 존재를 바쳐서 아, 믿습니다 하고 고백을 한다는 것입니다. 단순한 것은 아니겠죠. 대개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여기 믿음의 한 가지를 더 얘기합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단순히 내가 알고 안 것에 대해서 내가 동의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 내가 믿는다, 나의 의지로 결단했다, 이렇게 생각하죠. 그런데 그것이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거기에 내가 할 수 없는 어떤 역사가 있었다. 그래서 신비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신비. 이걸 우리가 신앙의 교육적인 입장에서 얘기를 한다면 그렇기 때문에 신앙의 지식교육이 필요하고 신앙의 신뢰교육, 즉 감성교육이 필요하고 이걸 또는 관계교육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신앙을 사는 삶의 교육이 필요하고 행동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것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행할 수 있는 그런 것, 그것이 우리의 힘만이 아니고 우리의 지식만이 아닌 다른 어떤 것이 있다라고 하는 신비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이 네 가지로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 되어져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네 가지의 구조 속에서 우리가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보통 그렇게 말합니다. 내가 믿는다. 내가 믿어. 누가 뭐라 그러든 내가 믿는다. 참 믿음 있는 사람처럼 보이게 되겠죠. 그것은 믿음을 자기 힘에 의해서 믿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제 비교 종교적인 입장에서 얘기를 한다면 자력 종교다. 거기는 자기 공로가 많습니다. 내가 수양을 쌓아야 됩니다. 내가 뭐 덕을 세워야 됩니다. 내가 뭔가를 많이 해야 됩니다. 내가 선행을 쌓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자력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힌두교라든지 불교라든지 이런 것은 이 자력적인 면이 굉장히 강합니다. 두 번째는 이거 믿어야 되겠네. 누구도 믿고 누구도 믿고 다 믿네. 다 믿네. 난 믿을 마음이 없었는데 이렇게 보니까 이게 분위기가 믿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믿어야 되겠다. 믿음으로 몰아가서 믿어지는 거 있습니다. 이런 것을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즘 많이 얘기하고 있죠. 여론적인 믿음. 여론이 이렇다. 아, 모든 사람이 찬성하니까, 모든 사람이 믿으니까 나도 믿어야지. 이렇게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는 믿지 않는다. 믿게 되었다. 믿지 않으면 안 되게 되었다. 나는 믿게 되었다. 믿을 수밖에 없었다. 믿도록 해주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타력 종교죠. 바로 우리 기독교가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내가 믿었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물론 나는 믿는다라는 고백을 내가 하지만은 나는 믿으려고 한 것이 아니었는데 나를 믿도록 했다. 믿을 수밖에 없도록 했다. 해서 내가 믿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과연 그게 무엇이겠습니까? 이게 우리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아주 핵심적인 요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의 믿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그 믿음의 모습 속에서 나는 어떻게 믿음을 고백할 수 있을까? 고백하고 있는가? 이런 것을 생각하시면서 우리는 무엇을 믿어야 되는가라고 하는 문제에 대해 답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